님들 휘파람 불 줄 알아요? 난 휘파람 불 줄 모른다요. 아직도 나 휘파람이 너무 불어보고 싶어. 에어건이냐고? 아니야. 휘파람을 부는 게 아니라 빨아들이면서 내보라고? <laughs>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야? 진짜 잼민이 같다고? 아닌데요? 뭐래, 침 하나도 안 쳤어. 아, 잠깐만, 나 휘파람 오늘 한다. 빨아들이면서? 아, 잠깐만, 이게. 아니, 어떻게 빨아들이는데? 입을 동그랗게 하고 혀끝을 좀 말고 뱉어봐요. 입을 동그랗게. 혀끝을 말아서. <laughs> 야, 안 되는데? <laughs> 야, 나 안 돼. 아, 잠깐만. 저 그냥 제가 입으로 내면 안 돼요? 어? 방금 나는 것 같은데? 아, 어떻게 내는데, 휘파람. U 발음할 때 모양으로? U. 혀를 입천장 쪽으로 말고 얼 발음하듯이 우 넣어서 아하하가? 야, 방금 이거 아니다. 아니, 이상한 거, 야, 일부러 <laughs> 이상한 거 알려줬지. 아, 입술을 촉촉하게 되면. 야, 방금 들었어? 근데 내 휘파람은 문제가 있어. 30번 해야 한 번 될까 말까인데 문제는 이거로 음을 어떻게 내는 거야? 막 이걸로 막 떴다 떴다 비행기 막 이런 거 하던데? 빨아들이면? 어떻게 빨아들여요? 잠깐. <laughs> 아니, 자꾸 이상한 거 알려주지. 이거 아니잖아. 야, 방금 살짝 됐다. 포기할게요. 아, 전 안 되나 봐요.